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예. 예. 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립니다. 성령 안에 우리가 침례식을 마치게 해주시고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알고 깨닫는 것으로 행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행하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항상 함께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표대가 됐다고 봅니다. 그리하여 앞으로 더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랑 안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좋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전환점이 되었다고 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I love you.
네, 너무나 맑은 날씨와 맑은 공기와 하나님 주신 자연을 만끽하면서 침례식에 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었고, 제가 50이 되면서 주님을 위해 살겠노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의 결실이자 시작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동안 내 생각과 내 느낌, 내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주님을 위해 살겠노라고 다짐했던 것들이 이번에 이 침례를 통하여서 아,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또 진짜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다시 살아서 그리스도의 몸을 입어서 그대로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구나 라는 걸 느끼며 너무 감사한 침례식이었어요. <laughs>
저희 십자가 찬양을 부르면서 걸어가는 동안 예수님이 저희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그 모든 3년 공생애 기간 동안 저희에게 모든 가르침 주신 거하고 십자가에 달리기 전 그런 것들이 다 회상이 되면서 우리가 이제 10분 정도 걷는 동안 정말 많이 생각도 하고 예수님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요. 나와서 또 한 번 더 다짐하고 예수님이 한 길을 얼마나 조금이라도 더 이 땅에서 정말 전하고 예수님처럼 정말 조금이라도 닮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을 하면서 또 눈물이 또 오랜만에 났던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늦은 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오랜 시간 주님을 찾아 헤맸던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날씨도 좋고 마음도 그 전날까지는 너무 떨리고 이렇게 새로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큰 의식이다 보니까 마음이 조금 이렇게 약간 무겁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오늘 이제 그 침례를 함과 동시에 이렇게 뭔가 저를 메고 있는 속박 같은 게 풀어지는 느낌이 들면서 모든 일들과 이런 거를 좀 공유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한 주 동안 침례가 어떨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나름 어떤 구원 그 이후의 삶이 되게 궁금해서 많이 공부도 했었고 했었는데 오늘 되게 기억에 남았던 거는 그 침례 받기 전에 그 걸어갔던 그 길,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욕심 없이 욕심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졌고 목사님께서 안수기도 해주시고 이렇게 침례를 해주셨을 때 그동안의 죄악들 내가 다 버리고 앞으로의 삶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삶을 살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나오는 과정에 수많은 사람들이 축복해 주셔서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고 제가 앞으로도 이 사는 이 순간 하나님께 영광 드리겠다고 다짐을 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태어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게 제가 약간 너무 급하지 않나, 너무 자만하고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이제 마음을 다시 다잡고 이제 다시 해보니 이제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새로운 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인 만큼 이제 조금 더 책임감 있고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이 되고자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죽으심 이후에 부활하심을 생각했던 것처럼 또한 그 물에 들어가면서 그 침례를 받으면서 나의 죄가 죽음 그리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그런 묵상을 많이 했고요. 걸어가면서 실제로 받은 이후에도 되게 뭔가 밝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후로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깊은 고민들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려 합니다.
2주 동안 교육을 받으면서 삶에서 어떻게 침례자로 살아갈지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침례를 통해서 그런 거룩한 부담감을 늘 가지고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축하 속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부모님이 가르쳐 주신 믿음 그 이상으로 이제 제가 제 믿음을 스스로 또 생각하고 신앙을 키워나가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침례를 받았으니까 새로운 생일을 맞이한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새로운 삶을 살아야겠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았는데 침례식을 받아서 너무 영광스럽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신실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될 것 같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